지금 이제 드디어 저희 큰아이가 얼마 전에 한국을 갔는데 오늘 돌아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중 나와러 나왔습니다. 아이가 없으니까는 그동안 좀 제가 힘들었거든요. 저희 아이들이 이제 특히 큰애가 미국 생활에 좀 더 잘 생활하는 아이라 저보다 먼저 와서 정착을 하고 있었던 터라 그 아이한테 제가 은근 많이 의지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갑자기 또 이제 한국에 일이 있어가지고 급작스럽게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달 하고 또 2주를 더 머물다가 이제 오늘 돌아오는 날인데, 제가 얘가 없으니까는 되게 의지할 곳도 없고 해서 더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또 새로운 직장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새로운 직장에서 그게 가장 크죠. 그래서 생전 당해보지 못했던 그런 <laughs> 수치스러움, 수모 이런 것도 좀 느껴서 그리고 어제 밤에는 왠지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참을 울었어요. 그래서 오전에 출근하는 그런 영상을 활기차게 찍고 나서 오후에는 왔네요. 왔습니다. 아닌가? 아니네요. 오전에 활기찬 영상을 찍고 나서 오후에는 너무 어제 좀 끝날 때쯤에 좀 힘든 일이 있었어요. 이제 처음 일을 배워주시는 분의 너무 말투가 강렬해가지고 제가 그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일반 회사 한국에서 다녔을 때 어느 정도의 이제 지위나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제 완전 또 신입으로 시작을 하려다 보니까 그 위 상사의 그런 강한 어투와 이런 게 너무 수치스럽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좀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마음이 상했어요, 제가. 그래서 순간 <laughs> 진짜 자존감이 확 내려가면서 그땐 참았지만 집에 와서 아유, 괜찮아, 괜찮아. 나 이제 처음이니까 괜찮아 하고서는 생각을 하고 넘기려고 했지만 왠지 모르게 눈물이 갑자기 한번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너무 서러웠나 봐요. 그래서 한참 또 다행히 어제 퇴근하는 길에 목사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왔나 보다. 네, 왔네요. <laughs> 어? 이게 뭐야? 아, 왜 웃겨, 웃겨. <laughs> 모자는 그건 뭐야? 응? 아인건, hello.
Hello.
<laughs> 너무 웃겨.
I was gonna help you.
엄마 줘. 엄마 줘, 이거.
Got it?
Yeah. 이거 먼저 줘, 이거 먼저 손에.
You got the one. You got everything here? The one yourself?
아, 왜 이렇게 웃겨? 아, 진짜 웃겨. Thank you.
아줌마가.
<laughs> 아, 웃겨. 응? 아, 배는 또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살이 쪄가지고 왔어? 어, thank you, thank you. 어, 서비스 장난 아닌데? 팁 줘야 되겠는데?
All right, good luck to you, all right?
<laughs>
I hope you do well in your career.
Thank you.
Yeah.
Welcome back, 아인. 줌 다 내렸어? 안 내린 거 없어?
없어, 없어.
어, wow.
너 목소리가 왜 나갔냐?
너?
엄마.
나? <clears throat> 나 어제 울었어, 막. <laughs> 막 목 놓아 울었어, 막.
그만 둬, 그러면.
응? 아, 싫어. <laughs> 나 진짜.
왜?
<laughs> 딴 데는 똑같을 거 아니야. 처음에 시작할 때.
딴 데서 그렇지만.
수술한 사람 같아.
그니까. 어, 아, 라식하고 나서 쌍꺼풀 계속 이래.
어머머머머.
몰라.
대박.
라식하고 나서 쌍꺼풀 계속 이래. 너처럼 돈 안 들인 거.
<laughs>
뭐 알아보는 거야?
아이고.
어, 두바이 초콜릿이다. 신기한 거 봐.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고 멸치 준비해가지고 꼼꼼히 쌌다. 할머니가 진짜 감동이다, 감동이야.
우리 엄마도 나이 들면 나한테 저렇게 해야
이거는 오징어.
이게 맞네.
오징어. 아, 이 꼼꼼함. 우리 엄마의 꼼꼼함. 오징어 무침. 오징어 무침을 하나, 둘, 셋 이렇게 다 일일이 싸가지고. 대박이다, 대박이야.
그리고 이건 뭐야?
가볍게 의식하네.
이건 또 뭐야? 이거는 새우. 아, 새우 맛있겠다. 또 이거는 깻잎.
아, 더워. 엄마 먹고 싶어.
아, 꼼꼼하게. 너 지금 뭐 새우 다 먹고 다 먹을 거 아니지? 일단은 멸치하고 오징어하고 젓갈하고. 어?
새우는 안 먹고?
어?
새우 안 먹는다고?
아, 진짜. 아, 귀찮아. 이거 다 어떻게 먹으려고 그래? 낙지젓에, 순살 간장게장에, 양념게장에, 명란젓.
봐, 너 꺼내주는 것도 귀찮아. 하겠니?
반찬수가 너무 많잖아. 이걸 다 뭘 지금 다 먹어야 되는 이유가 뭐야?
그러면 젓갈 종류랑 멸치볶음이랑 진미채.
어. 어. 아이고, 임신 쓴다, 임신 써. 알겠어. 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둑하다, 야. 반찬이 많아가지고. 엄마 감사합니다.
그래, 승현이 많이 먹어라.
호사. 지금 시간적 여유가 아침에 있어가지고. 아, 팔만 안 아프면 진짜 너무 살 것 같은데 팔이 너무 아프니까 막, 아.
이날 결국 저는 <laughs> 출근하고선 한 3시간 일했나? 그러고선 어쩔 수 없이 팔이 너무 아파서 정말 들 수도 뭐 드는 것까지도 안 되고 아예 손가락을 움직이조차도 힘들어가지고 결국 조퇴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날이 일단 제가 직장을 다닌 지 딱 일주일 되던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팔이 정말 움직일 수도 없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50견인가? 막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어깨에 뭔가 파열이 됐나? 너무 겁났어요. 그래서 바로 병원에 가봐서 원인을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의사 선생님도 결국 원인을 알 수 없다. 그래서 MRI를 찍어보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최근에 무슨 스트레스 많이 받은 일 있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은 내가 이 일을 정말 잘 할 수 있을까? 계속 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이제 컸죠.
그래서 이제 집으로 다시 오는 중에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일단 쉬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조퇴하고 이제 집에 돌아오는 길에 아이와 딸과 <laughs> 일단 허기를 좀 달래고 이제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제가 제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이 모든 게 진짜 스트레스 때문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겠다 하고서 이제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제 자신을 다독이면서 또 마음을 좀 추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뭐 여전히 물론 새로운 걸 적응해야 되니까 힘든 순간이 물론 많았지만 제가 어깨에 드는 걸 너무 힘이 들어갔었나 봐요. 그렇지만 이제 기도하고 또 이제 마인드 컨트롤도 하고 이러면서 지금은 이제 팔이 완전히 나아진 상태입니다. 저처럼 어려운 시기를 겪고 계신 분들도 물론 저보다 더 아니면 덜 있겠지만 솔직히 말하면 저도 매일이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하루하루 부딪히면서 조금씩 나아가는 길입니다. 누군가 저에게 괜찮아질 거라고 말해줬던 것처럼 저도 저와 이 영상을 같이 보고 계시는 여러분께 꼭 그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각자 있는 곳에서 그 우리가 속도는 다르지만 분명히 나아지고 있다 라는 확신이 듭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 덕분에 저도 다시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편하게 이야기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또 Happy New Year 힘내세요. 감사합니다.